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쌍용 리스펙 티볼리입니다. 티볼리는 쌍용의 주력 모델인데 경쟁 차종이 늘어나면서 예전에 비해 많이 판매가 떨어졌죠. 판매 감소의 주요 원인은 경쟁 모델이 늘어나기도 했지만 티볼리 자체적으로 업데이트가 늦은 것도 주요 원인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티볼리는 작년 유월에 베리뉴라는 부분 변경 모델을 출시를 하면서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작년에 나왔던 베리뉴의 경우에는 기존의 티볼리의 약점이라고 지적을 받았던 그 실내 디자인을 많이 업데이트를 했고요. 엔진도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특히 디젤에 비해서 경쟁력이 떨어졌던 가솔린 엔진의 업데이트가 가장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쌍용은 최근에 리스펙이라는 상품성 개선 모델을 내놨습니다. 이 리스펙 티볼리의 가장 큰 특징은 인포콘이라고 불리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데 여기에는 telematics까지 포함이 돼서 티볼리의 차급에서는 꽤 경쟁력이 있는 옵션이라고 하겠습니다. 엔진 라인업은 가솔린 일 점 오 터보와 디젤 일 점 육 두 가지로 구성이 되고요. 굴림 방식은 앞바퀴 굴림, 옵션으로 사륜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시승차는 가솔린 일 점 오 터보의 브이 파이브 트림이고요. 사륜의 주요 옵션이 다 적용된 사양입니다. 가격은 이천팔백이십삼만 원이고요. 티볼리는 데뷔 이후에 외장 디자인의 변화가 거의 없고 최근 몇 년 사이에 경쟁 모델이 많이 늘어났잖아요. 그래도 여전히 외장 디자인에서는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지금 보시는 이 오렌지 팝 같은 색상은 그 티볼리의 디자인을 가장 잘 살려주는 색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외장 디자인을 봐도 이 색상이 유독 예쁩니다. 참고로 지금 보시는 시승차는 투톤 익스테리어 옵션이 추가된 사양인데 확실히 원톤보다는 좀 더 개성이 있긴 하죠. 가솔린의 최고 트림인 브이 파이브의 경우에는 헤드램프는 물론 안개등과 주간등까지 모두 엘이디입니다. 그리고 전면의 하단 쪽에 보면은 좀 하이 글로시가 많이 쓰인 편입니다. 차체 사이즈는 코나보다 조금씩 큰데 휠베이스는 동일합니다. 근데 전고는 더 높아요. 사실 이 티볼리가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서 그 전고가 높은 편에 속하는데, 그래서 다른 차들에 비하면은 그 이 열의 그 헤드룸이 좀 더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에이더블유디 사트로니까 가솔린 일 점 오 터보 배지인 티지디아이는 측면에 붙습니다. 보통 이런 배지들은 트렁크 쪽에 붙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티볼리는 그 트렁크에 딱 그 티볼리 차형만 붙어 있어요. 그리고 야간에 차 문을 열면은 그 바닥에 비추는 어프로치 램프는 크기도 좀 크지만 그 티볼리라는 그 그래픽이 굉장히 선명합니다. 머플러 장식은 없고 실제 머플러는 그 오른쪽 하단에 이렇게 바닥을 향해 있습니다. 타이어는 금호 타이어의 솔루스 티에이 삼십일, 사이즈는 이일오에 오십 알 십팔입니다. 엔진 출력이나 알로이휠의 사이즈를 생각을 하면은 그 타이어의 폭이 좀 얇은 느낌이 있죠. 이건 아마 그 연비를 위한 세팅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알로이휠의 사이즈는 십육과 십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알로이휠의 디자인은 십팔 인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 보시는 이 블랙 휠이 좀 더 강인해 보이는 디자인이죠. 예, 티볼리는 작년에 부분 변경이 되면서 실내가 많이 좋아졌죠.
외장 디자인은 큰 차이가 없지만 이 실내 디자인은 full model change라고 해도 될 정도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특히 모니터와 계기판이 업그레이드가 된 게 가장 눈에 띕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티볼리는 오래된 실내 디자인이 약점 중 하나였는데 그런 부분을 보완을 했다고 하겠습니다. 그 내장재도 기존에 비하면 소폭 좋아진 것 같고요. 구 인치 모니터는 티볼리의 급을 생각을 하면은 좀 크게 느껴집니다. 특히 그 윗급인 지포 렉스턴과 비교해도 그 모니터의 사이즈가 그렇게 차이가 크지 않아요. 특히 모니터는 시각적으로 볼 때 구 인치보다 더 커 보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있는 그 메뉴나 그래픽은 전반적으로 괜찮은 편이에요. 이번에 업그레이드 된 것 중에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데, 기존의 티볼리 같은 경우에는 그 안쪽에 있는 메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잖아요. 근데 이번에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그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굉장히 많이 강화가 됐습니다.
지니뮤직에서 음악을 재생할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니뮤직도 접속이 가능하고요. 스트리밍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요금제 가입을 해야 한다고 하죠. 팟빵 틀어줘.
팟빵의 추천 채널 중에서 정영진 최욱의 매불쇼입니다.
이렇게 기존에 비하면은 음성인식 기능도 많이 강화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로 들어가면은 스마트 홈이나 앱스토어 같은 추가적인 메뉴가 나오는데, 이 스마트홈 같은 경우에는 그 현대기아로 치면은 카투홈이죠. 그러니까 집에서 사용하는 가스라든가 가전을 이렇게 원격으로 제어를 할 수 있는 건데, 요거는 그 엘지 유 플러스 가입을 해야 가능하다고 합니다. 모니터 아래에는 공조장치가 있는데 기존에 비하면은 이런 그 다이얼 스위치류들의 그 조작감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죠. 기존 같은 경우에는 이런 다이얼 같은 거 만져보면은 막 좌우로 흔들리고 유격이 심했는데 지금은 그때보다는 한결 좋습니다. 이 공조장치는 여기에 자체적인 그 액정도 있는데 이 다이얼 같은 거 조작을 하면은 이 모니터에 곧바로 그 관련 화면이 뜹니다. 그리고 이 차는 풀옵션 사양이어서 삼 단계 통풍 시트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후방 카메라 화면이고요. 이 후방 카메라의 화질 자체는 괜찮은데 이 스티어링과 연동되는 이 가이드라인 기능은 없어요. 요즘 웬만하면은 이 조향과 연동되는 가이드라인은 거의 있는데 이 차는 없네요. 그리고 지금처럼 그 R 상태에서 D 모드로 바꾸면은 곧바로 후방 카메라 화, 화면이 꺼지죠. 그러니까 요건 좀 아쉬운 부분이죠. 사실 주정차 할 때 이 후방 카메라가 D 상태에서도 잠시 유지가 되면 좀 편한데 그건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기어레버 앞쪽에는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노트 텐 플러스 올려놓고도 좀 공간에 여유가 있고요. 지금처럼 소리가 나잖아요. 이거는 이제 휴대폰 충전 중이라고 메시지가 뜨고, 이 무선 충전 패드가 그 다른 차들에 비하면은 좀 이게 여기가 얕잖아요, 턱이. 그래서 주행을 좀 빨리 하면은 핸드폰이 좀 움직일 것 같기도 한데, 다른 말로 하면은 충전하면서도 핸드폰이 좀 잘 보이죠, 화면이. 그리고 이쪽에는 드라이브 모드와 사륜 lock, 아이에스지 on off 버튼, 유에스비 단자가 있습니다. 저 유에스비 단자는 그 위치 자체는 좋은데 그 디자인이 좀 안 예쁘죠. 그러니까 여백이 좀 많아요, 주변에. 이 차는 모니터나 공조장치, 센터 fascia 디자인이 좋아진 건 맞는데 티볼리가 약간 좀 젊은 감각이잖아요. 고객층도 좀 젊고, 그걸 생각을 하면은 이 센터 fascia의 이 디자인은 좀 올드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기어레버 앞에는 C볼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C볼트 줄이고 유에스비를 늘리는 추세인데 이 티볼리는 그 C볼트가 유에스비보다 더 많아요. 이 기어레버 디자인은 상위 모델과 비슷하죠. 저번 시승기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게 그 상위 모델에 적용이 되면은 어느 정도는 어울리는데 이 티볼리에 적용이 되면은 약간 좀 이렇게 밸런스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이 티볼리 자체가 좀 젊은 감각이다 보니까. 이 기어레버에는 수동 조절 버튼은 없고요. 이렇게 옆으로 젖혀서 위아래로 움직여서 수동 모드 조작을 하죠. 컵홀더는 위치는 괜찮은데 날개가 없는 게 흠이고요. 이 센터 콘솔 박스의 커버는 이렇게 슬라이딩이라든가 그 높이 조절은 되지 않아요. 그리고 차 크기를 생각을 하면은 이 센터 콘솔 박스의 용량은 괜찮은 편이고요. 이쪽 편에 보시면 좀 긴 물건을 넣을 수 있게 여기 좀 더 이렇게 파놨죠. 그래서 이 센터 콘솔 박스는 커버를 열지 않고도 이 안에 있는 물건을 꺼낼 수가 있어요. 여기 손이 들어가죠. 운전대는 차 크기를 생각을 하면은 사이즈가 약간 좀 크게 느껴지고요. 하단이 조금 깎인 D컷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이 림의 두께는 그 위와 그 스포크 기준으로 아래쪽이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주로 운전할 때 잡고 다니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좀 적당한 사이즈인데 그 스포크 아래쪽에 있는 이 부분은 좀 두껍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림에 적용된 가죽은 손으로 잡았을 때 느낌이 꽤 괜찮아요. 그러니까 실내에서 가장 느낌이 괜찮은 소재가 아닌가 싶습니다. 트립 컴퓨터와 크루즈 컨트롤 버튼은 이 오른쪽에 모여 있는데 트립 컴퓨터 그 메뉴 오고 갈 때는 이 조절 버튼이 약간 좀 번거로워요. 왜냐하면은 그 움직일 때는 이 무브로 그 단방향으로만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지나치면은 다시 또 계속 돌아가야 되고, 그리고 오케이를 눌러서 선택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차들에 비하면은 이 메뉴 선택 또는 이동을 할 때 약간 좀 불편한 감이 있어요. 계기판은 풀 디지털이고요. 모니터와 함께 실내에서 가장 좋아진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새로 바뀌니까 더 드라마틱한 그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스포크의 무브를 눌러서 이렇게 메뉴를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그 상단을 누르면은 이렇게 계기판 디자인이 바뀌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기판 디자인이 그 바뀌는 것도 꽤 괜찮은 편이에요. 그리고 저번 시승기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계기판 디자인의 일부는 그 현대기아와 좀 비슷하죠. 가장 끝에 있는 메뉴로 들어가면은 주행보조와 계기판, 디스플레이, 차량 등의 설정을 바꿀 수가 있고요. 이 주행 보조 같은 경우에는 최근 신차에 많이 적용이 되고 있는 그런 시스템들이 거의 대부분 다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경고등 타입의 경우에도 이렇게 여러 가지 메뉴가 있죠. 방향지시등 사운드 음량도 이렇게 삼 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시트는 성인 남자가 앉기에는 약간 좀 타이트합니다. 그 베리뉴 티볼리에서 그 시트의 쿠션이 약간 좀 늘어난 느낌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도 성인 남자에게는 그 쿠션의 길이가 조금 짧은 느낌이 있어요. 다른 말로 하면은 성인 여자에게는 딱 괜찮은 사이즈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시트의 쿠션은 탄탄보다 좀 이렇게 단단에 더 가깝지 않나 싶습니다. 조절은 모두 전동인데 동반좌석은 수동입니다. 유리는 일 열만 원터치가 적용이 됐고요. 이 도어 포켓은 병 두 개를 꽂을 수 있게 구획을 잘 나눠놨죠. 그래서 도어 포켓이 약간 좀 운전석에서 먼 느낌은 있지만 그 도어 포켓의 용량이나 그 편의성 자체는 괜찮습니다. 운전대 왼쪽에는 계기판 밝기 조절과 이에스씨 on off, 내리막 경사로 속도 조절 장치, 차로 유지 장치, 운전대 열선, 사각지대 경고 장치 등의 버튼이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티볼리는 왼쪽에 방향지시등 레버에도 비상등 버튼이 있습니다. 제가 앉았을 경우에 무릎과 앞시트 사이에는 주먹이 한 개 반 정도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성인이 앉기에는 거주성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차 크기나 급을 생각을 하면은 이 열 공간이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닙니다. 근데 이 열 시트의 쿠션은 성인이 앉기에는 아무래도 길이가 좀 짧죠. 그래서 좀 장거리를 타고 가면은 성인의 경우 좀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시트는 그 다른 차들처럼 좀 높이가 있는 편이고요. 지금은 일 열 시트를 최대한 낮춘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는 이 밑으로 신발이 아주 넉넉하게 들어가요. 신발 이만큼 넣고도 그 상하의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일 열 시트 밑에 쪽에 공간은 꽤 있는 편인데 이 차는 그 요 부분과 여기가 그 높이가 달라요. 그래서 신발이 좀 많이 들어가긴 하지만 최대한 이렇게 넣었을 때 그 발의 자세가 그렇게 편한 편은 아닙니다. 티볼리가 속한 대부분의 소형 에스유브이가 그렇듯이 이 열에는 송풍구는 없고요. 이 열 승객을 위해서는 열선이 마련이 되고요. 유리는 끝까지 내려갑니다. 트렁크는 개폐 모드 수동이고 열린 버튼은 후방 카메라 옆쪽에 있고요. 그 트렁크의 무게가 아주 그렇게 무거운 편은 아닙니다. 트렁크의 기본 용량은 사백이십칠 리터고요. 저 바닥은 이 단이어서 저 커버를 드러내면은 그 아래쪽도 그 수납 공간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죠. 이 트렁크 바닥의 커버는 두 조각이에요. 여기를 이렇게 드러내면은 이 밑에 쪽에도 공간이 꽤 넓어요. 그래서 밑에 쪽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수납 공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트렁크에는 십이 볼트 단자도 하나 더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열 시트는 트렁크 쪽에서 접을 수도 있습니다. 이 레버를 올리면은 이렇게 밀면은 이렇게 접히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열 시트를 접으면은 트렁크 바닥부터 거의 평평하게 이어집니다. 근데 이 티볼리는 트렁크 턱의 높이가 좀 높은 편이에요. 공회전대의 정숙성이나 또는 방음 그리고 진동 대책은 차 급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는데, 이 티볼리의 급을 생각을 하면은 공회전 때 그 실내로 들어오는 엔진 소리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물론 주행 중에는 좀 많이 들어오지만 공회전 때 또는 정차 시에 실내로 들어오는 엔진 소리가 그렇게 이렇게 크진 않아요.
대략 이 소형 에스유브이의 그 평균과 비슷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어, 엑스엠쓰리나 코나보다 오히려 공회전대의 정숙성은 더 좋지 않나 싶습니다. 이렇게 큰 차이는 아니지만. 그리고 진동 대책 같은 경우에도 이게 꽤 잘 돼 있어요. 제가 코란도 가솔린 시승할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공회전대 시트나 운전대로 전달되는 진동이 꽤 적은 편입니다. 이게 잡고 있으면은 진동이 뭐 아주 없는 건 아니지만 굉장히 약하게 있죠. 그리고 에어컨을 틀면은 진동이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차는 에어컨을 틀면은 그 초기에만 그 약간 좀 떨림이나 이제 이 팬 소리가 좀 크지, 그 에어컨 켜도 그 운전대라든가 그 시트로 전달되는 그 진동이 그렇게 늘어나진 않아요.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이 브레이크 페달 밟고 있는 여기서 그 진동이 조금 있어요, 에어컨 키면은. 근데 전반적인 공회전대의 그 정숙성이나 진동 대책은 꽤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로 정차 시 또는 이렇게 저속에서 운전대 돌릴 때 이 운전대의 무게는 그 약간 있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이렇게 힘없이 막 휙휙 돌아가거나 그런 정도는 아닙니다. 이 차의 powertrain은 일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육 단 자동 변속기로 조합이 됩니다. 최고 출력은 백육십삼 마력이고요. 수치는 조금 다르지만 기본적으로는 코란도 가솔린과 같은 엔진이죠. 미리 말씀을 드리면 이제 기존에 사용하던 일 점 육 리터 자연흡기에 비해서 이 일 점 오 터보가 뭐 출력은 물론 전체적인 주행 질감이 훨씬 좋습니다. 작년에 베리뉴 시승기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차는 가속 페달의 그 초기 반응이 좀 이렇게 민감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조금 밟았을 때는 이렇게 반응이 약간 좀 느리다고 생각이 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조금 더 밟으면은 이렇게 좀 이렇게 훅 하고 나가는 좀 그런 느낌. 그러니까 시내 주행에서 좀 더 편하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좀 이렇게 약간 이제 적응이 필요할 수도 있죠. 그리고 가속 페달의 무게는 조금 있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좀 이렇게 뻑뻑한 것까지는 아니지만 이 스티어링 돌릴 때처럼 약간 좀 이렇게 음, 끈적하게 움직이는 좀 그런 느낌이죠. 이 차는 차가 실제로 작기도 하지만 그 좀 유난히 그 보닛이 좀 짧은 느낌 또는 이렇게 앞이 좀 이렇게 빨리 돌아가는 느낌, 그런 감각이어서 이제 주정차할 때라든가 이제 골목길 좌회전 우회전 할 때, 어, 좀 이렇게 기동성이 있다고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그 시트 포지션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좀 키가 작은 여성도 그 이제 시트 포지션 높이면은 좀 전방의 시야가 잘 보일 것 같고요. 음, 양쪽에 그 사이드 미러 그 좌우 시야도 괜찮습니다. 근데 저 뒷유리 같은 경우에는 그 면적은 넓은데 뭔가 이렇게 좀 상하는 좁고 좌우로 좀 긴 느낌이어서 음, 다른 시야에 비해서는 약간 좀 제한이 될 수도 있어요. 티볼리가 속한 소형 에스유브이 클래스가 대체로 그렇듯이 기본적으로 그 주행 중에 그 방음이 그렇게 좋은 편 아니에요. 주행을 할 때는 외부 소음이 실내로 많이 들어오는데 이 차는 타이어 소음이 가장 큰 건 맞지만 음, 고속으로 달릴 때는 그 앞쪽에서 이제 부딪히는 그 바람 소리가 가장 좀 크게 들립니다. 근데 이 바람 소리가 크게 들리기도 하지만 그 풍절음 자체가 약간 좀 거칠게 들리죠. 근데 소형 에스유브이가 대체로 이런 방음이 주행 중에 좋지 못하기 때문에 뭐 다른 차들에 비해서 주행 중에 소음이 더 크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긴 어려울 것 같아요. 하체는 기본적으로 단단한 편입니다. 아무래도 티볼리가 그 고객층이 좀 이렇게 젊잖아요. 그런 그 고객층에 맞춰서 하체를 세팅을 한 것 같아요. 보통 하체를 표현하는 그런 단어 중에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차는 그 탄탄보다는 좀 단단에 좀 더 가깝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노면이 좋은 곳을 달려도 이렇게 좀 푹신하거나 이제 그런 느낌은 없어요. 그리고 보통 하체가 단단하면은 이제 천천히 달려도 이렇게 운전할 때 좀 이렇게 스포티한 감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 차는 이제 그렇진 않고요. 그리고 요철이나 노면이 안 좋은 곳을 지날 때는 이제 충격이 좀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제 빨리 전해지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충격이 전해질 때 이제 푹신한 차들은 약간 좀 이렇게 둥글게 전해진다고 표현을 한다면은 이 차는 약간 좀 이렇게 뾰족하게 들어온다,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차 그 하체가 그 상하의 그 움직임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방금 이 차의 하체는 좀 단단에 가깝고 그 사-, 서스펜션 상하의 움직임이 그렇게 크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코너에 들어가면은 그거에 비해 그런 평상시의 감각에 비해서 그 차체는 좀 이렇게 많이 기울어져요. 그리고 이 차는 이제 아이에스지로 꺼질 때는 되게 깔끔한데, 사실 대부분의 차가 아이에스지로 엔진 꺼질 때는 다 되게 깔끔하거든요. 근데 이제 켜질 때는 좀 움직임이 있고, 그 무엇보다도 아이에스지로 재시동이 될 때 그 반응이 좀 느려요. 요즘에 탄 차들 중에서 이 아이에스지의 그 재시동 때 그 반응이 가장 느린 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멈춰 있다가 발 뛰면 재시동이 되잖아요. 그때 이제 가속페달 밟으면은 한, 한, 한 반박자 이상 좀 늦어서, 어, 좀 성격 급하신 분들은 좀 답답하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 차는 코너일 때 보면은 하체는 단단한데 좀 약간 보수적 또는 그 안전 위주의 세팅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속도가 그렇게 많이 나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좀 이렇게 무던하게 지나가요, 코너를. 그리고 전자연비가 일찍 들어오긴 하는데 뭔가 이렇게 티를 많이 내면서 들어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보통 좀 옛날 버전 같은 경우에는 전자연비가 들어오면은 막 이렇게 제동하는 그런 소리가 좀 크게 들리고 그러는데 이 차는 그렇진 않습니다. 그리고 가속력 같은 경우에는 그 일 점 육 자연흡기에 비하면은 진짜 굉장히 좋죠. 그리고 같은 powertrain의 코란도 일 점 오 터보에 비해서도 훨씬 좋고, 사실 코란도 일 점 오 터보의 경우에는 제가 작년에 시승했을 때 그 변속기의 반응이 너무 느려갖고 사실 저는 이 티볼리 일 점 오도 그렇게 큰 기대를 안 했거든요. 왜냐하면 코란도 가솔린 일 점 오 터보는 이제 가속을 하고 자동으로 변속이 되는 시점에서 너무 이렇게 변속기가 안전 위주의 그런 세팅인지 붕 하고 떨어지고 그게 굉장히 느려서 음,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사실 이 차도 뭐 경쟁 모델의 다른 차들에 비하면은 그렇게 변속기 딱 끊어지고 그러는 게 깔끔한 건 아니지만 이제 코란도 일 점 오에 비하면은 이제 한결 낫습니다. 가속력도 훨씬 낫고요. 제 동영상 기준으로 정지에서 백구십 킬로미터까지의 그 가속 시간이 대략 한 삼십팔 초 정도가 되는데, 이거 엑스엠쓰리나 이제 코나 일 점 육 터보 사륜과 비교해 보면은 차이가 되게 많이 날 것 같거든요. 근데 별로 안 나요. 한 삼, 사 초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러니까 가속을 쭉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나가는 느낌은 좀 이렇게 더디거든요. 이게 아마 특히 변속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근데 실제로 딱 비교해 보면은 그 초는 한 삼, 사 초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생각보다 특히 코란도에 비하면은 가속력이 꽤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 차가 사륜이 아니고 이륜이었으면은 엑스엠쓰리와 뭐 거의 비슷하지 않았나. 참고로 코나 사륜과 엑스엠쓰리 비교해 보면은 코나가 약간 좀 빨라요. 근소한 차이긴 하지만 이 차는 공회전 정숙성도 괜찮은 편이고, 시속 백 정도로 정속주행하면은 이제 회전수가 천팔백 알피엠 정도니까 이때도 이렇게 엔진 소리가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근데 크 가속을 해서 회전수가 대략 삼천 알피엠 이상 넘어가면은 이제 그 아래 회전수 대비해서 엔진 소리가 굉장히 많이 커지죠. 그리고 이 음색이 어, 가솔린 엔진 치고는 좀 이렇게 베이스음에 가깝고요. 어, 약간 좀 이렇게 디젤 같기도 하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급가속을 하면은 이렇게 배기음이 좀 더 들리는 것 같기도 해요. 키가 큰 소형 에스유브이인 것을 생각을 하면은 고속으로 달릴 때의 안정감은 괜찮은 편입니다. 바람 소리가 좀 커서 거기서 이제 심리적으로 좀 이렇게 불안함을 느낄 수 있는데, 그 차체의 그 자세 자체는 이렇게 안정적인 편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다른 소형 에스유브이와 비교해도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가 않습니다. 근데 아까 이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차는 이제 풀 가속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자동으로 변속되는 시점 대략 한 오천, 한 삼백, 사백 그때 이제 자동으로 변속이 되는데 풀 가속할 때 그때 이제 변속기 반응이 좀 느리니까 거기서 좀 다른 차들에 비하면은, 특히 경쟁 모델과 비교하면은 이제 주행 질감이 떨어지지 않나 싶습니다. 차는 드라이브 모드가 노멀과 스포츠, 윈터 세 가지가 있는데 보통 노멀과 스포츠 이제 두 가지를 사용을 하시죠. 다른 쌍용차들처럼 이 차 역시도 그 노멀과 그 스포츠 그 모드의 차이가 뭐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보통 이제 브랜드를 막론을 하고 노멀에서 스포츠로 바꾸면은 가장 두드러지게 가속 페달의 그 초기 반응이 빨라지잖아요. 이게 조금 밟아도 이렇게 훅 하고 움직이고. 근데 이 차는 그런 게 없어요. 스포츠 모드로 바꿔도 가속 페달의 초기 반응이 그냥 노멀과 뭐 거의 같거나 뭐 약간 좀 더 있거나 그렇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평상시에 그 하체 감각에 비해서 코너 돌 때는 좀 이렇게 많이 기울어진 편이고요. 이제 코너 빨리 돌, 돌잖아요. 그러면 차가 약간 이렇게 좀 둥실둥실하는 그 좌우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티볼리에도 차로 유지 보조가 있습니다. 이거는 최고 트림이 아니라 그 브이 쓰리 그 트림부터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제가 작년에 그 티볼리 시승기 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티볼리가 그 중앙을 잡고 가는 능력이 꽤 괜찮아요. 근데 이제 다른 브랜드는 거의 대부분 차로 유지가 있으면 adaptive cruise control이 같이 묶이잖아요. 그러니까 차간 거리 스스로 조절하는. 근데 이 차는 그냥 일반 크루즈 컨트롤이에요. 그 앞차와 거리 가까워지면은 브레이크 밟으셔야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이제 앞차 부딪혀요. 어쨌든 차로 유지 성능 같은 경우에는 꽤 괜찮은 편이고요. 대략 한 이십 초, 한 이십오 초 요 정도가 되면은 그 경고 메시지가 울리고 그 다음 한 십 초 정도가 지나면은 이 기능이 해제가 됩니다. 근데 이게 항상 그 시간이 일정한 건 아니고요. 예를 들면 이제 뭐 코너가 좀 급하게 연속이 된다 그러면은 그 시간은 좀 더 짧아질 수가 있습니다. 차로 유지의 로직은 현대기아와 대략 비슷한 것 같아요. 방향지시등을 켜면은 그 즉시 이 기능이 해제가 되고요. 넘어가서 이제 끄면은 대략 한 이 초 정도 있다가 저 그림에 차선 그 녹색으로 들어오거든요. 다시 이제 활성화가 되는 거죠. 예, 이번에 리스펙 티볼리를 시승을 해봤는데요. 작년에 그 베리뉴와 가장 크게 다른 점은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고 기본적인 그 주행 느낌은 동일합니다. 뭐 현대기아에 이제 대략 비슷한 게 있지만 어, 사실 이급에서는 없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인포테인먼트, 인포콘 시스템은 꽤 경쟁력이 있는 그런 옵션이라고 하겠습니다. 특히 티볼리처럼 이제 젊은 고객이 주로 이제 사용을 하는 이런 차에서는 꽤 유용할 수도 있겠어요. 이 차 주행 중의 단점으로는 역시 그 powertrain의 질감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속력 자체는 괜찮아요. 근데 풀 가속을 했을 때 그때는 그 변속기가 좀 너무 더딘 감이 있어서 사실 자동차 회사들이 어떤 새 차 이제 발표를 할 때 어디 어디 변속기, 유명 브랜드의 변속기를 사용을 한다, 이렇게 이제 광고나 또는 자랑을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물론 그 변속기에서 브랜드가 중요하긴 한데 정확히는 그 유명 브랜드의 좋은 제품이어야 되죠. 그 유명 브랜드의 그 급 낮은 급을 쓰면은 사실 그거보다 좀 덜 유명한 브랜드의 좋은 제품을 쓰는 것보다 못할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제 그 변속기를 사와서 엔진과 그 매칭하는 그런 기술에서 좀 차이가 있다고 봐야 되겠죠. 지금처럼 이제 한쪽 차선만 흐려진 곳에서는 그래도 어 잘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이건 이제 다른 회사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그 전에 그 양쪽 차선이 좀 흐려진 곳 있잖아요. 거기서는 어 약간 좀 이렇게 헤매는 것 같아요. 그 방금 말씀드린 그 양쪽 차선이 좀 이렇게 흐려진 곳에서 그 놓치는 경우가 어 이렇게 흔치는 않거든요. 거의 몇 차종 없어요. 어 예를 들면 뭐 이에서 삼백 에이치가 있고, 어 얘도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저 아까 그 처음에 그 양쪽 사-, 차로가 흐려진 곳에서는 이제 거기서 놓쳤거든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승차감도 좀 호불호를 많이 탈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이 차가 이제 젊은 층을 타겟으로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단단하게 하체를 세팅을 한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좀 무엇보다도 이제 하체보다는 그 이 시트에서 사실 승차감에서 시트가 차지하는 부분도 꽤 큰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좀 이 하체에서 올라오는 그 충격을 흡수를 해줘야 되지만, 음, 그, 어, 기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 시트가 약간 좀 작기도 하지만 하체처럼 이 시트의 쿠션도 좀 단단합니다. 그래서 좀 장거리 또는 오래 운전을 하시면은 좀 이렇게 엉덩이가 아플 가능성도 있어요. 가솔린 엔진이 변경되기 전에는 저는 티볼리는 이제 디젤을 추천을 했거든요. 이제 둘 중에 하나 고른다면은. 왜냐하면은 이제 기존의 일 점 육 리터 가솔린은 진짜 그 주행 질감이 안 좋았어요. 변속기도 이거보다 더 떨어지고, 정확히는 아마 그 엔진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어쨌든 그 일 점 육 자연흡기는 이 일 점 오 터보에 비해서, 다른 말로 하면은 이 일 점 오 터보가 기존의 일 점 육 자연흡기에 비하면은 훨씬 낫죠. 그래서 저는 이 이제 엔진이 업데이트가 된 지금은 디젤보다는 가솔린이 더 낫다, 티볼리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티볼리는 데뷔한 지가 좀 됐잖아요. 이 차 급을 생각을 하면 이제 full model change가 나와야 되는데 회사 여건상 full model change는 좀 이제 미뤄졌고요. 이제 상품성 개선, 부분 변경을 통해서 상품성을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비하면은 좀 늦긴 했지만 전체적인 상품성은 좋아진 게 맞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외장 디자인은 여전히 경쟁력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티볼리가 아니라 지포 렉스턴에 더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긴 하죠. 그리고 좀 거친 노면을 달릴 때는 저 A pillar 쪽에서 잡소리가 좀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전부터 느낀 건데, 이 쌍용은 이 차명 그 pet name 있잖아요. 이거를 좀 이렇게 세련되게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트림 이름도 그렇고요. 예, 이로써 쌍용 리스펙 티볼리의 시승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